팔십 년 원숭이생 여러분, 작년 딱 일 년 전이에요. 이천이십사 년 팔월까지 정말 변화와 갈등이 교차하는 시간을 보내셨을 겁니다. 명리학적으로 경신생 할 때 경은요, 단단한 바위고요. 신은요, 지혜롭고 민첩한 원숭이를 뜻합니다. 이 강인하고 민첩함, 이 두 가지 성향을 함께 가진 여러분답게 지난 시간은 그만큼 복잡하고 또 강렬했을 겁니다. 명리학적인 관점에서 이천이십사 년 이 갑진년은요, 강한 목과 이 토의 기운이 들어온 해였어요. 쇠 금과 나무 목을 극하려는 힘이 있었죠. 그래서 올해 상반기 이대로는 안 되겠다는 마음으로 새로운 공부나 자격증 혹은 부업 같은 것을 도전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을 거예요. 이게 다 이유가 있어요. 그런데 동시에 야, 이게 맞는 길이냐? 이게 맞는 거야? 하는 이 불안과 의심이 늘 따라왔겠죠. 열정 그리고 이 신중함이 계속 부딪히다 보니까 마음이 굉장히 피곤하고 늘 하여튼 늘 힘들었을 거예요. 이런 가능성이 높아요. 이걸 심리학적으로 말하면요, 정체성 탐색의 시기였다고 이야기합니다. 사십 대 중반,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 이 근원적인 질문과 마주하는 시기였던 거죠. 관계를 맺고 열심히 살았는데도 마음 한켠은 늘 외롭고, 야, 이거 내 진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이 나타나기는 할까? 이런 공허함을 느끼셨을 그런 시기였던 거죠. 새로운 걸 시도하면서도 지금까지 쌓아온 안정감을 잃으면 어떡하지? 뭐 이 두려움이 여러분을 자꾸만 망설이게 분명히 만들었을 겁니다. 또 경제적으로도 이 시기는요, 기회와 리스크가 공존하는 시기예요. 이 새 금의 기운은 돈을 분석하는 힘을 주긴 하지만 지나친 또 신중함 때문에 좋은 기회를 많이 놓쳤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또 조급한 거야. 한번 놓쳤는데 저쪽에서는 잘 된대. 조급해지는 거지. 올해 상반기 예상치 못한 지출이나 투자, 손실이 있었던 분들, 괜히 손해만 보는 거 아니야 하면서 결국 실행을 미루고 기회를 지금까지 흘려보낸 분들도 굉장히 많으십니다. 그런데 그게 이 팔월 처서가 지나면서 가을의 기운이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흩어졌던 마음이 차분히 정리가 되고 이 새 금의 기운이 다시 단단해집니다. 불안은 줄어들고 자신감이 회복되는 그런 흐름인 거죠. 경제적으로도 내실을 다지고 조심스럽지만 과감한 선택을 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이 됩니다. 어, 제가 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처서가 지나면 좀 달라질 거라고요. 오늘 기준으로 일주일도 지나지 않았는데 혹시 달라진 게 있으세요? 댓글로 보면은 야, 너 사기꾼 아니야? 라고 말씀하신 분들도 좀 많으시고, 뭐 아유 설마 그렇게 되겠어? 라고 말씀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오늘 아침에 전 출근을 하는데 와이프가 꽁꽁 얼어붙은 일 점 오 리터짜리 그 생수통을 얼린 걸 주더라고요. 냉동실이 꽉 차서 가져가라면서 정말 이게 돌덩어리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무실에 갖다 놓고 이게 언제 녹나 기다렸는데 처음에는 녹을 생각도 없고 녹지도 못하겠죠. 꽝꽝 얼었을 테니까. 그러다가 차츰 보니까 주변에 성에가 생기고 바닥에 물이 흥건히 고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점심때쯤 되니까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녹아 있어서 못 마실 정도로 차가워가지고 냅뒀거든요. 퇴근할 때쯤 되니까 이 물이 미지근해져가지고 마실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왜 이야기를 하는지 이해가 가시나요? 꽝꽝 얼어있던 내 삶, 사십 년이 된 내 삶도 어, 금방 녹진 않겠죠. 하지만 녹기 시작하면 그 속도는 정말 놀랄 만큼 빠를 겁니다. 과정이 분명히 더딛고 괴롭겠죠. 하지만 언젠가는 반드시 녹습니다. 그러니 조바심 내지 말고 그 변화를 좀 즐겁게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럼 지난 처서 이후로 여러분 삶에서 이전과 다른 작은 변화를 뭘 좀 느끼신 게 있으세요? 문득 마음이 좀 가벼워지거나 오랫동안 놓쳤던 일상이 새롭게 훅 다가오는 순간, 혹은 다이어트를 하겠다, 금주를 하겠다, 뭐 금연처럼 꾸준히 이어가는 작은 변화까지, 이 모든 변화는 사실 우연이 아닙니다. 명리학적 흐름과 심리적 에너지가 만났기 때문에 만들어낸 작지만 정말 중요한 신호인 거죠. 바로 이 시기를 이해하면 이천이십오 년 가을은 여러분의 삶의 전환점이 분명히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신호는요, 팔십 년생들은 쇠금 그리고 물수의 기운을 가지고 태어났다고 해요. 이 기운 덕분에 팔십 년생은 분석적이고 신중하며 동시에 직관도 뛰어난 편이죠. 그런데 이 처서 이후에 가을이 되면 나무 목과 불화의 기운이 스며들기 시작합니다. 나무 목은 성장이기 때문에 새로운 시작, 그다음에 거침없는 도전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불화는 열정과 추진력을 뜻합니다. 이 새로운 기운들이 내 삶에 분명히 작은 신호를 띵 하고 던져요. 예를 들어서 퇴근길에는 늘 지나치던 그냥 동네 카페, 뭐 맥주집이 있다고 한다면은 어느 날부터 갑자기 거기 들어가서 차를 한잔하고 싶다거나 맥주가 한잔하고 싶다거나, 길가를 걷다가 꽃을 봤는데 그냥 들꽃인데 너무 이뻐. 나도 모르게 사진을 찍게 되거나, 아니면 오랫동안 연락하지 않았던 친구에게 갑자기 연락이 오는 거예요. 그러더니 야, 요즘 나 이런 일을 해봤는데 네가 잘할 것 같더라. 그래서 생각나서 전화를 했어 라는 이야기를 듣게 되는 순간들이 바로 이 가을이라는 거죠. 이런 순간들은요, 그냥 무시하고 흘려보내지 마세요. 이런 상황이 나오게 되면 내 삶에 새로운 성장과 관계의 기회가 찾아오고 있는 거구나 라는 조그만 메시지와도 같으니까요. 처음에는 정말 변화가 더디게 느껴질 거예요. 이럴 때 중요한 건 조급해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변화의 흐름이 한번 시작되면 그 속도는 자연스럽게 붙게 되어 있거든요. 되게 빨라져요. 예를 들어서 어제보다 조금 더 집중이 잘 돼서 밀린 서류들을 작업을 끝낸다거나, 평소 같으면 짜증냈을 상황에 오늘은 마음이 조금 더 편안하네 하고 나 자신을 돌아보는 것, 이런 아주 작은 변화라도 충분히 의미가 있다는 거죠. 그 순간의 안정감이 앞으로의 성장을 위한 단단한 뿌리가 분명히 되어줄 겁니다. 두 번째 신호는요, 새로운 기운이 들어오면요, 마음속에는 아, 내가 뭐라도 좀 해봐야 되나 하고 열정이 솟아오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원숭이띠, 이 특유의 신중함 때문에 막상 큰 결정을 내리기는 망설여지죠. 이럴 땐 조급할 필요가 절대 없어요. 아, 이거 바로 해야 되는데, 쟤는 하는데 나는 왜 못하고 있지? 절대 이렇게 할 필요 없어요. 가장 좋은 방법은 아주 작은 행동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뭐 침대 밑에 쌓아둔 책들 중에 한 권을 펼쳐서 딱 한 페이지라도 읽어보는 것, 또는 머릿속에만 있었던 부업 아이디어를 메모장에 끄적이는 것, 뭐 혹은 관심 있던 투자 정보를 딱 하나만 검색해서 찾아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거예요. 이렇게 작은 돌멩이가 쌓여서 단단한 뚝을 만들듯이 이 작은 행동들이 모여 언젠가는 예상치 못한 큰 기회로 이어질 수가 분명히 있습니다. 바로 이게 명리학적 기운과 현실적인 노력이 만나는 가장 아름다운 지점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어, 여러분, 지금까지의 고민과 갈등은 결국 더 나은 삶을 위한 밑거름이었어요. 원숭이생만큼 가족을 더 많이 생각하고 내 주변 사람을 생각하고 또 내 자신을 투자하는 사람들은 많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 씨앗은 이미 뿌려졌고 이제는 그 열매를 맺을 준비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남아 있습니다. 앞으로 십 년 경신생에게 가장 큰 전환점은 언제일까요? 그리고 재물과 관계에서 지켜야 할 핵심 원칙은 또 무엇일까요? 그리고 이 불화의 대운이 본격화될 때 어떤 착시를 좀 반드시 피해야 될까요? 이처럼 중요한 이야기들은 조금 더 깊이 다뤄야 하기 때문에 제가 이어지는 또 다른 영상과 멤버십 커뮤니티에서 더 자세하게 깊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마무리를 하면요, 처서 이후의 시간은 여러분의 내면에 숨겨진 지혜와 열정을 세상 밖으로 꺼내는 분명히 시기입니다. 일상 속에서 느껴지는 작은 변화들 있잖아요. 우연으로 흘려보내지 마시고요. 내 삶이 한 단계 더 도약할 준비를 마쳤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가 될 수가 있으니까 부디 이 소중한 시간을 통해서 경신년생들 어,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가시길 진심으로, 정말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좀 날씨가 한풀 꺾였습니다. 그러니 조금 더 좋은 시기가 분명히 올 거고요. 좀 차분하게, 차분하게 이렇게 너무 열정적으로 하는 건 좋은데 너무 급하지 마시고 주위도 이렇게 보시면서 충분히 되니까 이제 좋은 시기가 온다. 자신감 있게 하셔도 된다. 뭐가 달라졌냐면요, 자꾸 지금 유튜브 영상을 보잖아요. 주식을 볼 수도 있고 부동산을 볼 수도 있고 뭔가를 투자를 할 수 있는 어떤 투자에 대한 얘기를 자꾸 들을 수도 있고, 왜 그렇게 되는 거냐. 달라지기 시작했거든. 그게 언제부터? 올해 봄부터 더 속도가 나기 시작한 거죠. 계속 관망을 했다가 시간이 지나갔는데 내가 생각했던 걸 누가 하고 있는데 잘 되네? 내가 그걸 하려니까 나는 잘 안 될 것 같아. 자꾸만 마음이 부딪힐 수밖에 없는 거예요.